이거 여기 썰매 타봐봐. 내가 재밌는 거 보여줄게. 썰매 타봐. 아무도 안 놀아줘. <laughs> 야, 이모랑 좀 놀자, 얘들아. 얘들아, 얘들아, 이모랑 좀 놀아줄래? <laughs> 금쪽이들아, 썰매 좀 타봐라. 이모랑 좀 놀아줄래? 아이, 착해라. 썰매 좀 타봐라, 금쪽이들아. 어떻게 걸어? 됐다. 이렇게 해서 놓고. 봤어?
이,
이렇게 하는 거야.
<laughs>
<laughs> 저거 머리 꼈다. 어떡하냐? 저거 머리 낀 거 봐. 민트주가 머리 꼈어. <laughs> 너무 재밌네. 민트주가 머리 낀 거 구경합시다. 잠깐만요. 구경 좀 할게요. 민트주가 머리 낀 거 좀 봅시다. <laughs> 어디 봐. 민트주
안 되겠다. 저거 머리채 나와.
머리채 자꾸 빼. <laughs> 내가 이거, 내가 여기서 당길 테니까 머리, 머리채 자꾸 빼.
일단 잡아야 돼.
빼. <laughs>
어, 마우스 클릭 좀 하지 마, 말아보십시오.
너무 웃기다.
오케이. 그냥, 그냥 효수당했는데?
<laughs> 민트주가, 민트주가
아니, 그냥 효수당했는데, 저거. 안 되겠다.
죽을래?
저걸 빼낼 수 있는 방법은.
내가 좁혀볼게. 기다려봐. <laughs> 좁혀, 좁혀, 좁혀. 묶어놓고 빼, 좁혀. <laughs>
어디서 뱀당하는 소리. 잠깐만. 의사, 의사 등장.
그래, 저 얼려서, 얼려서 죽이자.
안심하세요. 중환자실입니다.
얼려서 궁딩이를 얼려.
<laughs> 저기, 저기 숨 넘어갔다.
되게 치욕스럽겠다. 궁딩이에 궁딩이 눈덩이 쳐넣었어. 이거 너무 수치스러운데?
빠진 베이비 파우더.
궁딩이, 궁딩이,
너무 좋아하시는데.
궁딩이의 눈덩이.
음.
나 너무 웃겨서 눈물 나요.
어,
아, 깜짝이야.
선생님 멱살 잡
아, 너무 놀랬네. 아. <laughs> 민트슈가 이거 재밌다. 놀이기구니? <laughs> 더 돌려줄래? <laughs> 너무 재밌네. 나 비행기 탄 것 같아. <laughs> 아빠가 옛날에 아기 때 비행기 태워주는 것 같아.
얼어 죽었다.
아, 너무 재밌네.
여름이었다.
아, 아, 이거 머리통 낀 거, 머리통 낀 거 너무 웃기네.
물다고 잡기.
이야. 아, 너무 웃겨. 아, 민트슈가 고마워. 막판에 <laughs> 똥꼬 얼어서 고마워. 화장실 갈 때 힘들겠네. <laughs>